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다 같이 박수! 네가 꽃이라면 너는 장미꽃이지. 아니 장미꽃보다 네가 천배는 예뻐. 세상은 샴푸처럼 거품이 너무 많아. 그런 거품 속에도 너는 순수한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주고 지나간 세월까지 보상해준 여자. 날 사랑해주고 날 믿어주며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먼 날 그 언젠가 세상 끝이 부를 때 대신 갈 수 있다면 너를 위해 죽겠다. 너를 위해 죽겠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태진, come on!
예!
야! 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예, 가운데로. 자, 우리 태진 씨 일단 좋은 날 식구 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제가 우리 태진 씨랑, 태진 씨랑 벌써 몇 년이죠?
네네.
우리가 2016년인가 만났죠.
아, 그렇죠.
팬텀싱어 때 만났어요.
네.
만나가지고 지금 벌써 10년이 다 돼가네요.
거의 10년이 되네요. 네.
근데 우리는 태진이는 그동안에 팬텀싱어 우승, 불타는 트롯맨 우승, 에? 근데 오랫동안 보셨잖아요. 근데 태진이는 변하는 게 없어. 최고야. 예, 제가 진짜로, 예, 아끼는 동생이고, 예.
아니, 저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뵀어요.
아, 그런가요?
진짜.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잘생기셨어요.
예. 잘생겼어요.
아니, 저는 저희 트로트에서 우리 지강 오빠가 제일 멋있고 제일 키가 크신 줄 알았어요.
예.
근데 더 한 분이 계셨네요. 아,
우리 태진이랑 아무튼 추억이 많고 또 의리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은 무대도 했었는데 아무튼 또
네.
네.
이렇게 같은 무대에 서니까 또 너무 좋네요.
네.
그쵸?
그러니까요. 또 이런 곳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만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요새 바다 안 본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예. 예.
이 바다 내음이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실컷 보고 가세요, 실컷.
아, 실컷 봐야 돼.
지금 여기서도 보인다.
아, 여기서도 보여요. 예.
아, 근데 두 분 엄청, 진짜 엄청 친하신가 봐요.
<laughs> 예.
아, 오래 봤죠.
그쵸. 뭐, 그죠. 10년, 이제 10년 지기니까.
10년이요?
10년 됐지.
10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 처음에 그 봤던 모습을 기억을 해요.
와, 진짜 오래되셨구나.
아,
왜냐면은 그때도 아우 형님 이러면서 서울대 나왔잖아요, 태진 씨가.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거 내색 하나도 안 하고, 아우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러면서 겸손하게 이렇게 다가왔던 모습이 아직도 우리 김현수 씨랑 같이.
아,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아마 이제 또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서 또 새로 함께 해주시는 그리고 또 응원해주시는 분들은 다 찾아보지 않으셨을까.
아시겠네요, 우리 팬분들도 김현수 씨. 네. 네. 네.
근데 제가 몇 번이고 얘기는 했지만 꼭 굳이 찾아볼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예, 아니, 예, 말씀하세요.
네. 손태진 씨를 보면 이렇게 올바르게 되게 모범적인 이미지가 되게 강하시잖아요.
맞아.
네.
그래서 혹시 이런 이미지가 대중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는데 좀 장벽이 된다고 느꼈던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제가 때로는 그냥 평상시에 이렇게 표정이 조금 다가가기 힘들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태진이가 너무 신사하고 너무 점잖다 보니까 그게 너무 완벽해 보이는 거야. 그쵸? 근데 또 이런 모습을 팬분들은 좋아하시잖아요. 예, 근데 가끔 그런 게 조금 힘들 때 있죠.
아닙니다. 저 충분히 허당끼도 많고 부족함도 많고 늘 그래서 열심히 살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자, 그럼 우리 태진 씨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예. 목표가 있습니까?
목표요?
네.
목표는 그냥 평생 노래하는 거?
네. 아,
우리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사는 게 정말 행복이잖아요.
그럼 다 이렇네요. 그러면은
네.
다 이렇네요.
왜냐면은 노래를 실컷 할 수 있게 늘 팬분들이 이렇게 계시고
네.
아우.
노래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저 또한 제 목을 잘 보존을 해서 네, 오래오래 노래해야죠.
예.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자, 변치 않는 마음 또, 예, 유지해 주시고 이제 우리는 물러가야죠.
네, 여러분과 함께해서 오늘도 너무 좋은 날이었습니다.
예.
네, 헬로 콘서트 좋은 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손태진 컴온!
자, 노래 한 곡 띄우겠습니다. 한번 유럽 쪽으로 한번 떠나볼까 하는데 아마 다 아실만한 베사메 무초 여러분들께 보냅니다. 음악 주세요. 베사메 베사메 무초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Bésame, bésame mucho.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베사메 무초여 리라꽃 같은 귀여운 아가씨. 베사메 무초여 그대는 외로운 산타 마리아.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베사메, 베사메 무초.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a perderte, perderte después. Quiero tenerte muy cerca, mirarme en tus ojos, verte junto a mí. Piensa que tal vez mañana yo allí estaré lejos, muy lejos de ti. Bésame, bésame mucho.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베사메, 베사메 무초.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기 앞에서 춤추는 것도 처음이네요. 네, 반갑습니다. 이쪽에도 계신 것 같아서 좀 내려와 봤습니다. 제가 나름 늘 날씨 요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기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이 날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모든 세팅을 다 마치고 그 다음에 그냥 정말 비가 더 이상 안 오길 기도하고 바라고 한 우리 여기 모든 스태프분들, 제작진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에도 이렇게 비가 안 내리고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손샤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기 왼쪽 뒤에 우리 손샤인이 저 호텔을 산 줄 알았어요. 저기 선샤인 호텔이 있는데 U를 좀 O로 이렇게 바꾸면 좋지 않을까. 이곳 동해까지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노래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함께한 이 시간 오래오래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마지막 한 곡 남겨놓고 있어요. 네, 근데 이 곡은 아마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데 저의 노래 중에 널 부르리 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응원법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뭐 다 하실 수는 없으니까 제가 하나만 부탁드리자면 제가 합창단을 모시고 왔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널 그리고 손태진만 외치면 되는데 오늘은 널 말고 널 하고 그 다음에 손태진 말고 좋은 날로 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 다 같이 해볼게요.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아직도 유독 우리 손샤인만 조용히 해볼까요? 안 하고 다른 분들 하시는지 확인해야죠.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오, 준비되신 것 같은데 노래 불러도 될까요? 널 부르리. 여러분, 널 부르리 준비되셨죠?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난 붙잡고 싶어 아주 뜨겁게.
난 거스르고 싶어 날 흘러가는 시간들을. 난 너를 사랑하겠어 멀리 타오르는 저 태양처럼. 지금도 내겐 1분 1초가 아까워. 갑니다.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드넓은 목소리로 널 부르리. 자, 하고 계시는 거죠? 돌아갈 수는 없어 단 한순간도. 서로를 만나기 전에 지루한 날로 어둠으로 내가 약속하겠어. 나의 곁에 있을 그 모든 순간 외롭지 않게 슬프지 않게 해줄게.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할게. 믿지 못할 아름다운 그 이야기를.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맘속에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더 바랄 게 없어. 다만 이 시간을 멈추고 싶다. 쓰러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 마지막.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 나의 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더 바랄 게 없어. 다만 이 시간은 멈추고 싶다. 쓰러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 너와 함께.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제가 들리는 게 맞을까요? 뭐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헬로 콘서트 좋은 날, 동해 묵호 도째비 페스타죠. 저는 도째비라는 단어가 사투리인지 몰랐어요. 네, 도깨비 사투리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이런 귀한 자리에 저 또 함께 이렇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행복하셨나요? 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헬로 콘서트도 많은 관심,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 가수 손태진도 늘 곁에 있습니다. 네, 매일 12시 20분부터 MBC 라디오 DJ를 맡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또 앞으로 큰 공연으로 이제 또 찾아뵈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네네.
멋진, 그리고 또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노래하는 그런 가수 되도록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옆에 또 누구랑 함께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참 감사한 분들도 많고 사랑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표현을 못할 때가 있는데 이 노래를 통해서 그런 마음이 좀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는 패티김 선생님의 그대 내 친구여라는 노래를 준비했는데요. 네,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오늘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핸드폰 후레쉬 있으면 후레쉬로도 함께 해주시면 좋고요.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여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는 내 친구여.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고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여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는 내 친구여. 내 친구여 내 친구여.
내 사랑아 그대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는 내 친구여. 그대 내 친구여. 친구여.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태진! 네. 자, 가지 마세요. 이제 하이라이트가 남아 있습니다.